세월호 참사 사십일 일째인 오늘도 실종자 수는 줄지 않았습니다. 닷새째 십육에서 숫자가 멈췄습니다. 대책본부에서는 선체 절단을 고려한다는 입장이 나왔습니다. 실종자 가족 동의를 전제로 한다지만 선체 절단 방식을 채택할 경우 적어도 한 달 동안 수색이 중단될 수밖에 없습니다. 수색 현장에는 청와대 대변인의 부적절한 일당 발언까지 전해져 가뜩이나 힘든 잠수사들의 사기를 꺾어놨습니다. 범정부 사고대책본부가 마련돼 있는 진도군청 취재 피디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진희 피디.
네, 김진희입니다.
네, 대책본부가 선체 붕괴가 진행되고 있다고 밝힌 지 이 주가 됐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선체 붕괴 자체보다 붕괴로 인한 잔해가 수색에 큰 걸림돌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아홉 명의 실종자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사 층 선미에서는 오른쪽 내벽이 무너져 부유물과 장애물 때문에 수색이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앞서 사고대책본부는 사 층 선수와 선미, 오 층 선수 객실 등 선체 여섯 곳의 붕괴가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 대책본부 관계자는 앞으로의 붕괴 가능성이나 붕괴 시 수색 방법의 변화에 대해서는 확답할 위치에 있지 않으면서 아직까지는 무너져서 수색이 어려운 상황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선체 절단 방식이 자꾸 거론되고 있습니다. 어, 대책본부 입장은 무엇인지요?
네, 사고대책본부는 세월호 선체 사 층 바깥 철판을 수중 용접기로 절단한 뒤 선내 장애물을 빼내는 방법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절단에 대한 논의를 위해 오늘 진도군청에서 실종자 가족이 참여한 대책본부 회의가 이루어졌고 절단 방법으로는 산소 용접과 폭약 터뜨리기 등의 안이 거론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책본부의 고명석 대변인은 충분한 논의를 거친 뒤 내일 실종자 가족들을 대상으로 한 설명회가 예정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선체를 절단하는 데 상당히 긴 시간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대책본부 관계자는 절단에 필요한 기간이 이, 삼 개월 걸릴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절단하는 동안에는 잠수사의 안전을 위해 잠수사들의 수색이 중단됩니다. 적어도 한 달 이상 수색이 중단되는 점을 실종자 가족들에게 설명한 후 가족들의 결정에 따를 것이라고 대책본부는 말했습니다.
무인 로봇 얘기가 또 나오더군요. 어, 투입 방식이나 기종 뭐 달라진 게 있습니까?
지난달 이십일일 투입됐던 미국 민간업체 비디오레이의 원종 탐색 장비 알오브이, 이른바 무인 로봇이 그대로 투입됩니다. 당시 무인 로봇은 조류와 부유물 때문에 성과를 내지 못하고 실패한 바 있어서 재투입 성과가 있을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이번에는 무인 로봇의 케이블을 고무 호스로 감싸서 조류의 영향을 덜 받게 하는 방식으로 투입될 예정인데 왜 지난번 투입되는 그런 방법을 쓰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지난달 급하게 투입하느라 미처 고려하지 못했다고 대책본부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무인 로봇은 장애물을 치울 능력이 없어 장애물 때문에 선체 절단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현재 성과를 거둘지 의심스럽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고 대책본부 관계자도 이를 인정하면서 일단 모든 노력을 다한다는 의미에서 투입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책본부는 당초 내일 무인 로봇이 한국에 도착해 모레 투입될 예정이라고 밝혔지만 미국 측과 일정 조율이 잘 되지 않아 빠르면 금요일쯤 투입될 예정입니다.
민경욱 청와대 대변인의 이른바 일당 발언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대책본부 그리고 잠수사들 반응 들어봤습니까?
네, 범정부 사고대책본부는 잠수사들의 일당에 대해 내부 논의 중이라고는 말했지만 구체적인 액수가 언급된 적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도 수색에 투입된 민간 잠수사들은 불쾌감을 드러내는 한편 청와대 대변인의 부적절한 말에 일일이 반보다 수색 작업을 하는 게 먼저라고 말했습니다. 민경욱 대변인은 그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민간 잠수사가 일당 백만 원, 시신 한 구 수습 시 오백만 원을 받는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민 대변인은 개인적인 생각이었다고 해명하면서 잠수사들의 마음을 상하게 했을까 우려된다며 기자들을 만나 사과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수색 상황 종합적으로 정리해 볼까요?
어제 풍랑주의보 때문에 중단됐던 수색이 오늘 다시 시작됐지만 희생자를 발견했다는 소식은 닷새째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물살이 약한 소조기가 어제 끝나고 오늘부터 다시 중조기가 시작돼 물살이 점차 빨라지게 됩니다. 현재 희생자 수는 이백팔십팔 명, 실종자는 열여섯 명입니다. 지금까지 진도에서 국민티비 뉴스 김진입니다.